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드디어 EX대전쟁 레벨 30 찍고 돌아왔어요. 정말 오래 걸렸는데 30, 30, 뭐 쓰는 여기 있는 애들은 다 30 찍었죠. 저번보다 50% 강력해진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스모가 두 방을 맞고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죠. 아니, 두 방을 맞고 살아남는 게 아니라 한 방 맞고 안 죽는다는 거죠. 두 방을 견딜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희망적이긴 한데 매직 없어서 또 그게 좀 문제긴 하고, 그러니까 일단 야옹컴 하나 켜놓고, 야옹컴 왜 안 켜져? 없네. 네, 없으면 안 켜지죠, 당연히. speed up 써가지고 일단 나방은 다 잡고 가는 게 좋겠죠. 나방 다 잡고, 나방이 3마리 나오던가요? 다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Go go. 아, 요것도 킬까? 그래, 요것도 키자 뭐 까짓거. 한참 기다리다 보면은 나방이 순서대로 나오겠죠. 그러면 그놈들을 때려잡고 뭐 돈도 벌고. 와, 대포 엄청 쓰네. 순양이포 엄청 쓰네. 한 방에 죽여버리네. 야, 완전 제대로 저격하는데. 자, 이 마담이 얼마나 더 세졌나 볼까요? 옛날엔 쑥쑥 밀렸거든요. 버티는 거 봐. 신나는군요. 그런데 지금 고기를 이렇게 슬슬 뽑고 있으면 안 되는데 고기를 잘 못 뽑으니까 일단 속도를 좀 늦추도록 합시다. 그러잖아, 못 뽑는 고기 속도가 빨라지면 더 못 뽑아. 일단 너무 많이 뽑지 않았나? 밀어붙여서 사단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빨리 죽이도록 하죠. 잘 안 죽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뽑아놨는데 내가 깜짝 깜짝 놀라가지고. 일단 속업을 해보자. 어떻게 되나 시뮬레이션. 성 많이 두들기면 안 되는데 망한 것 같죠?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테스트 연습을 안 하고 바로 들어온 상태라 가지고 타이밍을 다 까먹어버렸네. 이제 그냥 튀어나온다 이거. 나방을 다 잡았어야 되는데, 야, 네가 혹시 나를 도와줄래? 얘네 성, 오케이. 성 두들겨서 튀어나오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 너무 늦기 전에 50만 대로 떨어지면 나올 것 같은 왠지 그런 느낌인데 너무 늦기 전에 다행히 멈췄다. 속업해도 되나? 지금 고기 뽑으면은 돈이 조금밖에 안 떨어지죠? 약간 그런 느낌 있죠?
제가 고기를 잘 못 뽑아서 그런 게 좀 커요, 사실은. 빡세게 뽑으면은 돈이 이렇게 남아돌 리가 없지. 아, 냐옹컴을 가져왔어야지. 냐옹컴이 있었어야 되는데 가져왔어요가 아니라. 어느 순간 되면은 냐옹컴을 딱 돈 있을 땐 켜줘가지고 안정적으로 고기를 뽑아줘야 좀 마음이 편하지 않겠습니까? 맞으면 죽겠지? 안 맞았어. 맞으면 죽는데 안 맞는다. 그러면은 이제 사거리가 꽤나 되니까 뭐 다 뽑아도 되겠네. 뒤에 계속 나오네. 소급해놓고. 아, 요번에 성 두들기면 안 되는데. 나방을 아직 2마리나 더 잡아야 되는데. 나방은 딱 3마리 나오거든요. 5마리였나? 3마리였을 거예요. 기억이 안 나. 내가 내 공략을 보고 왔어야 되는데. 3마리였을 거 맞을 거야 아마. 신경 쓰지 맙시다. 만약에 3마리인데 더 나온다. 그럼 뭐 망한 거지 뭐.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잖아. 아, 이게 16,500원이면 그것도 좀 큰 도움이 될 텐데 저축이 잘 안 되는 것도 마음에 안 드네요. 1, 2, 3을 분명히 번호를 누르는데 왜 2번 어디 가고 1, 3만 되지? 좀 천천히 눌러야 되나? 그러면 고기 뽑는 속도가 더 느려지잖아. 봐, 2번 또 안 눌려졌어. 키보드가 문제인가? 근데 이게 녹스가 원래 이래. 에뮬레이터로 하면은 반응이 있다가 없다가 해요. 있었는데 없었습니다가 자주 일어납니다. 눌렀는데 안 눌렸습니다. 이게 자주 일어나. 오케이, 쟤네들 나왔으니까 일단 가서 정리를 좀 해주죠. <clears throat> 와, 이게 레벨이 30이 되니까 서로 맞고 때리기가 되네. 원래 되게 잘 안 됐거든요, 맞고 때리기가. 큰일 났다. 이제 성 두들긴다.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는데. 걔네가 뒤에서, 돼지 뒤에 숨어있는 놈이라 가지고, 아, 딱 욕심만이었구나, 역시. 자, 뭐 어떻게 이렇게 된 거. 나방이 한 마리 나와가지고 뒤에 숨어 있어가지고 한번 공격할 때마다 고기들이 싹싹싹 정리가 되는 게 문제거든요. 아쉽네. 자, 이제 고기 뽑을 돈이 없죠? 이게 정상이지. 이 고기가 이렇게 딱 뽑힐 리가 없어. 이제 가브리라도 좀 잡히면은 좀 나을 것 같은데, 얘가 히트백이 3이었나요? 2였나요? 아, 밀고 들어오는 거 봐.
아, 돈이 일단 얘를 잡으면은 돈이 조금 될 것 같은데, 아, 히트백 안 되네. 이렇게 맞아도. 이거 매주 없으면 못 깨겠는데? 나방 오기 전에 터지는데? 벌써 히트백 두 번 됐죠? 이번이 마지막인데 돈은 없고 고기는 안 뽑히고, 아, 때리지 못하고 죽었어. 아, 이게 예상하고 전혀 다르게 들어가는데? 몇 프로나 때렸는지 좀 확인을 해봐야겠다. 시간 되돌릴 수도 있는데, 일단 히트백을 한번 못 시켰으니까 50%를 못 때렸잖아. 뭐 볼 필요가 있나? 일단 봅시다. 어떻게 됐을까요? 몇 프로? 52%. 빵야하고 쌌으면은 40 몇 프로? 돈 관리 조금 잘 됐으면은, 지금 제가 너무 공격 유닛 뽑느라 고기 뽑을 돈을 안 남겨놔서 지금 문제가 좀 많이 됐거든요. 돈 관리 조금만 더 잘 됐으면은 될 수도 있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요번에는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. 지금 한 7분 걸렸거든요. 그러니까 세 번째 나방까지 다 보는데 한 10분이면 충분해요. 그리고 나서 성 두들기고 돈 좀, 성 두들기는 것도 돈 많이 모은 상태에서 두들겨야지. <clears throat> 순서대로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문제 없어요. 약간 살짝 문제가 있을 것 같긴 한데, 아, 매즈가 전혀 없으니까 좀 많이 힘들긴 하네. 많이 힘들긴 한데 일단 초반이니까 뭐 얘네 하마 잡을 때까지는 좀 열심히 해보죠. 하마 잡을 때까지는 좀 정신 차려서 해야지. 여기서 쏙 밀리면은 완전 황당. 와, 여기 치건한테 맞고도 한 방에 안 죽는 초강력한 놈들이었네. 그리고 나서 얘네만 다 잡으면은 고기만 안 뽑으면은 앞에서 대충 죽으니까, 이번엔 뭐 더 무지막지한 놈들이 밀어붙이는 거 아니니까 생각을 해놨다가 별로 안 뽑았죠? 아까처럼 성이 아슬아슬하게 터질랑 말랑하게 두들기는 게는 없을 거예요. 아, 이제 얘네가 죽어줘야 되는데 아직도 고기가 많이 있네. 뭐 물개 나오겠죠, 물개.
좀 그래도 불안하긴 하다. 속업을 또 깜빡하고 안 켜고 있었네. 구경만 하는데. 아, 이게 16,000 되면은 되게 편안하게 고기 항상 항시 대기 해가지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부족해, 아무리 봐도. 오케이, 싹 정리되셨고. 정리 좋죠, 정리. 유닛 엄청 몰고 들어가가지고 모아가지고 저 앞에서 좀 때려주고 그러면은 진짜 큰 도움이 되긴 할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조절이 힘드니까 뭘 받쳐놓고 유닛을 모을 수가 있지? 유닛을 모을 수 있는 그럴만한 적이 없죠. 뭔가 좀 튼튼하면서 만만하면서 이런 애들을 받쳐놓고 유닛을 모아야 되는데 그럴만한 적이 없으니까 기각. 한 마리 잡았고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되죠. 슬슬슬 앞으로 나가지만 않는 무트 모으면 참 좋은데 무트 모으는 게보다 더 좋은 건 없잖아, 솔직히 말해서. 두 번이나 한 번 히트팩 돼버리고 어차피 죽어야 돼. 살아있으면 밀어버리기 때문에 라인을 <clears throat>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되고 물개가 죽여주겠죠. 죽여주는 물개. 아, 근데 EX 중에 매즈가, 에일리언 매즈가 단 하나도 없나? 삼진하면 있죠, 삼진. 어이구야. 삼진하면 있는데 삼진 스테이지를 EX만 가지고 깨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레벨 31 때는 도전 안 해봤는데 일단 레벨 21 때는 택도 없었어요. 그래서 이거 해가지고 지금 분위기 스산한데 혹시 안 되면은 삼진까지 생각해봐야 됩니다. 그러면 고기값도 싸지고 여러모로 뭐 많은 가능성이 폭넓게 열리겠죠? 어이구야, 성 터지는 줄 알았네. 성이 터질 뻔했슈. 오케이, 두 마리째는 제가 또 딴 생각하다가 딴 얘기하다가 사단 날 뻔했고, 그래도 뭐 사단이 나지 않았으면 된 거죠. 성 조금 맞은 소리가 난 것 같은데, 조금 맞았네요. 근데 뭐 그렇게 세게 맞진 않았네 또. 그 정도야 견딜 수 있지. 근데 왜 이 앞에서들 이러니? 좀 앞으로 가자.
응? 위험하게. 누가 봐도 위험하잖아. 따닥따닥 붙어서. 사회적 거리 유지 몰라? 따닥따닥 붙어서 뭐 하는 거야 지금? 자, 나머지 한 마리도 금방 나오겠죠? <clears throat> 금방 나올 것이야. 안 나오니? 여기서 좀 모아볼까? 좀 위험한 시긴 한데, 성모만 좀 모아볼까요? 젠느 모으듯이. 근데 어차피 나방한테 맞고 뻗을 텐데. 근데 나방 나오기 전에 성 두들기게 생겼네? 좀 참아야 되는데. 성모 다 죽여야겠다. 죽입시다. 나왔다. 성모를 미친듯이 모으는 거야, 여기서부터. 걔네가 조금만 딜해줘도 그게 어디예요? 아, 그리고 여기서 무트를 먼저 뽑아놓으면은 무트 값을 벌 수가 있잖아. 무트 값을 버는 건 좋은데 지금 뭔가 밀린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안 맞았죠? 왜 안 맞았지? 밀릴 수가 있나? 아, 대포가 있구나. 야, 너 쏘지 마. 아, 그거 계속 밀 걸 그랬나? 생각해보니까 그게 더 이득일 수 있었는데? 시간 더 벌어가지고. 시간이 곧 돈이고 돈이 곧 병력이잖아요. 이번엔 또 돈을 다 쓰는 기염을 토하면 안 되고 고기 뽑을 돈은 계속 남겨놓읍시다. 6,000원? 아, 쓰고 싶다. 오케이, 일단 한 방 먹고 시작하고요. 스피드, 스피드! 좀 사단이 났죠? 고기 빈 거 봐, 이거. 탈모도 아니고. 이거 고기 듬성듬성 빈 거 어떡할 거야. 헤헤이. 아, 대포 쏠걸. 쏴야겠다. 두 방 때렸고, 무트가 한 놈이 세 방만 때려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아, 이거 택도 없는데? 돈이? 딴 게 택이 없는 게 아니라요. 돈이 택도 없네요. 얘 나오니까 어떻게 되나?
750원짜리로 바꿔야 되나? 얘가 단일 공격은 더 센데 사실. 파동으로 뒤에 있는 놈을 제거한다고 치고 뭐 그렇게 가야 되나? 레벨 30인데도 뭐 엄청 빨리 밀리진 않는데, 일단 히트 pack 됐고요. 반 깎았다는 얘기죠. 그럼 무트가 두 방 치고 이 정도 버티면 된다는 얘긴데 돈이 어디서 벌리냐? 일단 무트 준비가 될 수가 있어요. 거길 두 개만 뽑아볼까? 돈을 벌기 위해서. 얘네 둘 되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무트가 두 방 때리고 조금 버티면서 몇 대만 더 치면 돼. 되게 낙관적이죠? 근데 이러면 아무도 못 죽이잖아. 무트를 뽑을 때까지 참고 무트가 때려잡으면은 그 다음부터 3고기 안 되는데 이게 순서가 이상한데? 라인 미친듯이 미는 놈까지 나와버렸네? 2고기로 최대한 버티고 있는데요. 이게 지금 되는 작전일까요? 돈이 살짝 부족하네. 아, 좀 아쉽다. 이러다 터지는데? 모르겠다. 고기 영창 쉬고 뽑았어요. 일단 뽑기는. 일단 싹 잡았어. 이제 성이 터질 거란 말이지, 문제는. 우와, 한 방에 5천씩 그냥. 일단 여기서 안 밀리면 되는데 여기서 안 밀릴 수가 있나? 히트 pack은 한번, 히트 pack이 아니라, 의외로 안 밀리는데 돈만 있으면, 돈이 없어. 예라이. 아, 귀신같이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18%. 아, 중간에 무트를 뽑았어야 돼. 돈을 남겨가지고 다른 병력을 뽑을 게 아니라 젠느 이런, 젠느가 아니지. 성모 이런 애 뽑았었잖아요. 아, 좀 아쉽네. 이 아쉬움을 뒤로 하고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